얼쑤 좋다. 살판났네 살판났어. 은혜로 살판이 났네. 경사로 땅 경사로 땅 이 기쁜 소식을 들어보시오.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로 죽을 우리가 새 삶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. 이 어찌 기쁜 소식 아니요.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. 얼쑤 살판났네 살판났어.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. 허이 아따 자네들 들었는가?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다네. 근데 그것이 끝이 아니요. 무덤 문은 열려있고 무덤 속은 비어있고 우리 주님 살아나셨네. 부활하셨네. 살판났네 살판났어. 은혜로 살판이 났네. 경사로 땅 경사로 땅 이 기쁜 소식을 들어보시오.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로 죽을 우리가 새 삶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어찌 기쁜 소식 아니여. 우리 어찌 춤추지 않을 소냐. 살판났네 살판났어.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. 살판났네 살판났어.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. 은혜로 벌어진 살리는 판이로다. 살판났네. 감사합니다.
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선교는 사명, 후원은 동역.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. 선교 후원 02-6333-1003번.